어, 소영아, 엄마 핸드폰 비밀번호가 뭐더라?
뭐야. 0921. 엄마 나 회의 준비 중이니까 끊을게.
어.
우리나라 인구 80만 명이 치매를 앓고 있습니다. 급속한 고령화로 그 규모는 더 커져 2024년에는 100만 명을 넘어설 것으로 추정됩니다. 최근 우리나라에는 전국에 256개 치매안심센터를 열고 예방부터 돌봄까지 환자 중심의 치매관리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순천시 석현동 보건소 옆에 있는 치매안심센터를 방문하여 지원 내용과 프로그램을 알아보겠습니다.
조기 발견하실 수 있게 치매 선별 검사 해드리고 있고요. 만약에 점수가 좀 안 좋게 나오셔가지고 인지저하로 의심이 되시면 병원에 가셔서 검사 받으실 수 있게 연계해드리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다가 20명 가까이 오셔서 하루에 그 정도 내원하셔가지고 검사하고 있어요.
혈액 검사랄지 뇌 영상 촬영 등 그런 거 자세하게 검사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요. 여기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치매가 나온다면 저희 이제 치매 안심센터에서 들어가는 치매 관련 서비스, 치매 치료 관리비라 할지 뭐 그런 것들을 중위소득 120% 이하자에 한해서 또 본인 부담의 월 3만 원 범위 내에서 또 지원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벗이라고 로봇이랑 같이 수업하는 시간도 있어요. 그래서 어르신들이 서로 자극을 주고받고 하는 거예요, 로봇이랑. 그러면서 인지도 강화시키고 지금 상태에서 치매가 약을 드신다고 해서 갑자기 좋아지는 병이 아니잖아요. 하지만 악화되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계속 자극을 주고 인지를 강화시키는 지금 훈련을 저희 센터에서 하고 있거든요.
어르신들이 수업하고 있는 교실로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기억친구라는 방이군요. 어떤 수업이 진행되고 있는지 잠시 지켜볼까요?
공이 밑에 빠지지 않게 얼른, 네, 좋아요. 그렇죠.
그림자 찾기 시간입니다.
실벗과 함께 아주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실벗은 뇌기능 활성화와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인지훈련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어르신 빨리 출발 위치로 오세요. 거의 다 왔습니다. 화이팅!
여기 기억친구 방은 로봇 실벗과 함께 두뇌 활동에 어려움이 있는 어르신들과 함께 이렇게 인지 재활 프로그램을 하는 방입니다. 이렇게 이제 나무 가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따가 이렇게
사람의 몸과 마음, 그리고 심적인 상태의 향상을 위해서 식물과 정원 가꾸기 활동을 하는 원예치료 수업입니다.
이거는 저희 어르신들 이제 원예 치료 중에서 이제 이끼 식물을 가지고 만들기를 하는 거예요.
이런 걸 좀 붙이셔도 좋고요. 그리고 다 붙이게.
아주 예쁜 작품이 탄생했습니다.
아버님 무게가 너무 무겁지는 않지요?
어르신들 연세와 신체에 맞게 적절한 지도로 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천천히 내리시고, 아버님 이 내리는 것이 중요해요. 잠깐만요. 세 번 다 했어요, 어머니?
지도사의 세심한 배려로 어르신들도 잘 따라하고 있습니다.
또 이렇게 어머니 할 수 있는 정도로만 내려갔다가 하나, 둘, 올라오고 하나, 둘.
오늘은 이제 그러면 집중력하고
집중력.
네.
잘하셨어요. 컴퓨터를 이용해서 어르신들 이렇게 인지 재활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손을 한번 이렇게 앞으로 해볼까요? 앞으로 하고 하고 어루만져 주시게요.
저희 어르신들 오늘 하루 동안 열심히 운동도 하시고 공부도 하시고 이제 뻐근한 그 몸을 이제 풀어주실 거예요.
네. 우리 오른쪽 발을 하나 한쪽으로 이렇게 가볍게 펴시고 겨드랑이 이쪽도 선생님이랑 마찬가지 여기 겨드랑이 있는 여부분도 우리 모든 노폐물이.
이제 치매는 단순한 질병을 넘어 정치, 사회문화에 많은 변화를 가져오고 있습니다. 순천시 치매안심센터에서는 시민들 모두가 치매 걱정 없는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를 맞이할 수 있도록 늘 함께하고 있습니다.
치매 관련돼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1899-8888 또는 아니면 저희 보건소 치매안심센터 749-8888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언제든지 상냥하게 친절하게 <laughs> 상담해 드리겠습니다.